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캐나다 정부가 발표했던 사월 육일 CERB 신청이 가능한 날이 밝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의 종합된 내용을 가지고 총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다시피 저는 이아이를 먼저 신청한 사람이고요. 지난 삼월 십육일에 첫 번째 reporting을 하고 얼마 전에 두 번째 reporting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저처럼 이아이를 먼저 삼월 십오일 또는 삼월 십오일 이후에 이아이를 신청하신 분들께서는 가만히 계시면 자동적으로 씨이알비로 넘어갈 거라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번엔 CERB 신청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인 본인의 에스아이엔 넘버, 그 다음 본인이 신청할 수 있는 웹사이트에 본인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사용 가능한 것인지 미리 사전에 시험 삼아 접속을 한번 해보시길 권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은행 정보를 위해서 체크를 하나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이 이아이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가 없다 또는 신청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씨알에이 우리 세금 신고하는 웹사이트에 바로 접속하셔서 신청을 하시거나 자동응답 번호 일팔공공 구오구 이공일구로 전화를 하셔서 직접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세스는 이아이를 통해서 진행이 될 것이고요. 하지만 받으시는 금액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씨이알비의 금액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이천 불을 받으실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한번 일 회 신청했다고 하셔서 넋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트루도 총리도 얘기했죠. 월 일 회 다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리포트를 하셔야 돼요. 어, 나는 다음 달에도 일할 수가 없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COVID nineteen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다라고 리포트를 하셔야 그 다음 달에 또 적용이 돼서 이천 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리포트가 접수가 되고 프로세스가 다 진행이 되면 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여러분이 정보 제출했던 은행으로 direct deposit이 될 것이고요. 체크로 받고자 신청하셨던 분들은 열흘 정도 걸려서 우편으로 체크가 발송이 될 것입니다. 명심하셔야 될 부분은 여러분이 씨이알비를 지급받으, 씨이알비뿐만이 아니라 이아이를 지급받으실 동안에는 어디에서 일 분 일 초라도 일을 하시면 안 되고 단 일 불이라도 돈을 받아선 안 됩니다. 그러면 씨이알비든 이아이든 지급이 중단이 됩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월 육일 월요일은 일월부터 삼월 출생이신 분들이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사월 칠일 화요일은 사월부터 유월생, 사월 팔일 수요일은 칠월부터 구월생, 사월 구일 목요일은 시월부터 십이월생, 그리고 사월 십 일, 십일 일, 십이 일 금, 토, 일요일은 모든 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 년 사월 육 일자 이아이와 CERB 업데이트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또 추후에 계속 정부의 발표가 계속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어, 거기에 따른 또 업데이트 영상 추가로 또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